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
어디?
안 들어가겠지.
들어왔습니다, 우리가.
우리 사진 찍는데 여념이 없다.
가자. 오빠 이쪽으로.
이거 찍자.
귀여워.
김치 후이 해줘.
안녕. 빠방 탔어요. 빠방 탔어요.
빵빵.
<laughs> 뭐 하슈? 바이킹. 우와. 결혼식장에 나오는 노래가 나오네. 오, 그렇구나. 와, 날씨 좋은데?
옛날 영웅시대 이런 거 있어.
그게 뭐야. 난 이거 나무 이쁘더라.
지금 빙글빙글 돌게 하고 있잖아.
맞아. 나도 여기 처음 들어와 봤어.
나 나무 진짜 예쁜 거.
오, 이쁘다. 탈 준비 됐어요? 점프 점프 해도 돼요? 타보자.
벨트를
거나 옆 사람과 장난치는 행동은 삼가주시고 바르게 앉아서 이용해 주시고.
네.
우와, 예뻐요.
우와, 이거는 뭐야? 하양이랑 구멍이랑 같이 있다.
우와.
그치?
작년엔 튤립 받고 올해는 장미예요.
우와.
우와. 형형색색. 우와. <laughs> 귀여워. 귀여워. 아, 냄새가 너무 좋다. 아, 나가래. 아, 기차 온다. 찌찌뽀뽀.
진짜 길다.
길다. 오.
진짜 길다.
안녕. 아, 가자. 들어가 보자. 뭐야, 웨건 못 가지고? 아, 탑승 직전, 탑승 직전.
좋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여러분과 함께 탐험을 떠나게 될 탐험대장 아크 안전을 책임져줄 멋진 태규 캡틴입니다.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박수!
감사합니다. 자, 우리 대원분들 오른쪽 바라봐 주시면 로스트밸리 벽 첫 번째 지역으로 무사히 도착을 했답니다. 대원분들 양쪽에서 우리 사막의 아이콘 낙타 등장합니다.
우와, 낙타 안녕?
네, 오른쪽에 있는 친구 등에 봉이 두 개죠. 쌍봉 낙타 친구예요. 2000년도 밀레니엄의 해에 태어나 밀레봉이란 이름 지어졌답니다. 올해 25살 예쁜 여자친구죠. 왼쪽에 있는 친구 등에 친구들과 눈을 한번 마주쳐 볼까요? 동공이 가로로 되어 있는 걸 알 수 있죠. 자신의 엉덩이까지 볼 수 있는 넓은 시야를 가지고 있다는 뜻이랍니다. 머리뿔은 바닥에 있는 모래를 퍼서 모래 목욕도 하고요. 가슴털은 모래바람이 불 때 자신들의 코와 입을 가리는 마스크처럼 집을 가지고 한번 세게 쿵 들이받기만 하면 약 1톤의 힘까지 발휘를 할 수가 있어요. 아주 강한 힘을 숨기고 있죠. 머리 위 뿔이 있는 친구가 남자친구고요. 뿔이 없는 친구들이 여자 어린아이 친구랍니다. 그리고 양 친구들이 인사해주고 다음 친구 만나볼까요? 우리 양 친구들 안녕.
<laughs> 육아 스트레스 많이 받나 봅니다. 어머님들 부러우시죠? 자, 우리 재밌는 친구들 만나봤고요. 다음 친구 만나러 가볼 거예요. 자, 앞에 있는 손잡이 의자 꼭 잡아주세요. 스트레일리 깊은 곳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죠. 자, 우리 동굴을 향해서 출발. 그럼 스트레일리 하이라이트 내려갑니다. 3, 2, 1, Let's go. 야호. 네, 끝이에요. 자,
코끼리 안녕.
여러분들 왼쪽 두 마리의 코끼리 친구가 등장을 했어요. 와, 이렇게 멀리서 봐도 덩치가 굉장히 크죠? 이 지구상에서 가장 합니다. 그럼 우리 옆집에 사는 코끼리 친구도 한번 만나러 가볼 거예요. 우리 옆집에는 코를 돌돌 말아 사람의 입처럼 만들고 휘파람 불듯이 바람을 후 하고 내뱉어서 안녕, 좋아, 누워를 포함한 총 7가지의 단어들을 말을 할 수 있게 됐어요. 지금은 사랑해라는 단어 열심히 배우고 있답니다. 자, 그럼 우리 코식이 조금 더 빨리 배울 수 있게 저희가 살짝만 도와주고 가볼게요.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사랑해 라고 외쳐주면서 우리 다음 친구들 만나러 이동해 볼게요. 자, 하나, 둘, 셋. 사랑해. 아, 좋아요. 코식 분명히 들었을 거예요. 180cm랍니다. 와, 남자들의 로망의 키를 그냥 가지고 태어나죠? 너무 부러워요. 다 자라면 아파트 2층에서 3층 높이까지도 자랄 수가 있답니다. 1년에 약 1m 13cm. 질문을 가진 두 친구는 그럼 잠시 후에 또 만나보기로 하고요. 저희는 사바나 깊은 곳으로 이동해서 이번에 날개 달린 친구 만나러 왔답니다. 자, 여러분들 왼쪽이에요. 소처럼 생겼고요. 몸만 보면 소처럼 생겼어요. 이 친구들 사슴이라고 많이 생각하시지만 사실 이 뱃속에 위를 4개나 가진 소과 동물에 속한답니다. 마음만 먹으면 이 버스 그냥 뛰어넘을 수 있을 정도로 아주 강한 다리 힘을 가지고 있죠. 머리 뿔로는 땅에 심어져 있는 줄기식물 고구마나 감자 등을 캐서 먹는 친구이기도 하답니다. 우리 잘생긴 친구들까지 만나봤고요. 이제 우리 기린 친구 만나러 한 번 더 이동 한번 해볼 거예요.
안녕, 기린아.
아, 우리 기린 친구들이 근데 아침밥을 먹은 지 얼마 안 돼서 점심 먹은 지 얼마 안 돼서 할지 모르겠지만 최대한 열심히 불러볼게요. 자, 그루야, 여기 맛있는 거, 오빠 맛있는 거 가져왔어요. 철린이, 버티야, 정용이. <laughs> 얘들아, 그루야, 오빠가 맛있는 거 가져왔어요. 먹어볼까? 아, 고마워요. 자, 우리 그루 만나보겠습니다. 자리에 앉아주세요. 진행하겠습니다.
자, 우리 다가오는 친구 이름은 그루라고 합니다. 나와 있는 친구들 중에 막내요. 우리 7살 됐죠? 진행할게요. 자, 기린 친구는 간식 주는 건 이 옷을 입은 사육사 선생님만 가능하답니다. 자, 우리 기린 친구, 우리 그루 나무처럼 쑥쑥 자라라고 해서 그루란 이름 붙여줬어요. 혓바닥 굉장히 길답니다. 육지에 사는 포유동물 중에서 개미핥기 다음으로 긴 약 45cm의 혓바닥을 가지고 있는 친구죠. 자, 기린 친구 인사해주고 갈게요. 기린 친구 안녕. 그죠? 우리 동키 힘이 굉장히 세서 한 번에 약 150kg까지 들 수 있는 천하장사의 힘을 가지고 있답니다. 귀소 본능도 아주 강해서 한 번 왔던 길 절대 까먹지 않고 다시 되돌아갈 수 있는 똑똑한 머리까지. 친구들 가짜일까요? 진짜일까요? 아, 맞아요. 진짜겠죠? 귀를 잘 보시면 쫑긋거리는 게 보이실 거예요. 그리고 코뿔소 친구들, 저 나팔 모양의 귀 덕분에 청력이 말도 안 되게 좋답니다. 자신의 반경 약 2km 내 모든 소리를 들을 수가 있는 친구들이죠. 로스트밸리에서 에버랜드의 정문까지의 소리 거뜬히 들을 수가 있는 친구죠. 아, 대단해요. 하지만 시력이 조금 안 좋답니다. 자, 그럼 왼쪽에 있는 예쁜 친구도 볼 거예요.
예. 지우 이뻐.
재밌었어요? 말이 없네. 재밌었어요? 안 재밌었어요? 좋아요.
지우 너. <laughs>
<laughs> 아니야. 뭐가 아닌데?
그냥 그거야.
노래요?
누가 누가 뭐를 가져갔나?
아, 노래. <laughs>
그래, 너! 지안, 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여기 되게 숲을 좋다.
그앙! 하자, 그앙!
우와. 두 마리.
다리는 약간 초코처럼.
저러?
호랑아, 안녕.
우와. 안녕 해봐.
이것만 두세 시간 봐도 돼. 뽀로로 보듯이 계속 보고 있는. 그렇지. 이것만 보고 있어. 우와, 호랑이가 너무 멋있다, 그치?
호랑이 뭐한데?
안녕. 호랑이 안녕. 지안이 너!
어, 알겠어. 여기 있어. 와, 몇 년 만이냐, 진짜. 팬다월드에 오랜만에 왔어요. 이 쌍둥이야, 얘네도. 귀엽다, 쌍둥이야. 안녕. 안녕. 귀여워.
귀여워.
아기야. 아기 판다. 지안이처럼 엄청 잘하네. 쟤는 자고 있어. 아빠 아니야. 아빠 저기. 아빠는 저기서 밥 먹고 있어.
엄마.
응. 엄마 쌍판사 봐봐. 어, 자고 있어. 지우처럼. 응. 안녕 하고 가자.
지안아, 여기 뭐야? 또 여기 배 있다, 배. 우리 지안이 지우가 좋아하는 배가 여기 있네.
지우. 예쁘게 입었네요. 어? <laughs> 좋아요? 이제 물에 얼른 들어가자. 어프어프 가자. 가자. 지안이 왔다. 아, 예쁘다. 하늘이 너무 예뻐.